긴급.
긴급 긴급 긴급.
얼른
네.
긴급 긴급 긴급.
네. 네, 내일 스케줄은요. 네, 우리 성남 지역 학생들만 네, 참여하실 수 있으십니다.
네.
네네네네.
네.
그 따로 그게 안 되는 거라 가지고 네.
저희가 네, 네, 저희가 아까 뭐, 네, 같이 즐기자고 했는데
네. 긴급
네, 갑자기 너무 신나버려가지고.
네, 내일은 네, 성남 지역 학생들과 <laughs> 함께하는 네, 여러분 오시면 안 돼요.
마음만 같이.
네.
아니, 못
저희 마음은 함께 하는
네, 못 오시는 네.
오시는 네, 그런 거여서 저희가 다시 네, 정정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.
긴급 긴급.
네.
네.
긴급.
재밌잖아요, 뭐 이렇게 얼굴도 한번 더 보고.
네.
아, 내일도 저희 잘하고 올게요.
그러니까 저희 잘하고 올게요. 그 말이었어요. 저희 잘하고 오겠습니다.
네, 잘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.
잘하고 올게요. 안녕. 잘 자요.
바이바이.
안녕.
다 전달해 주세요.
<laughs> 전달.
전달.
전달 게임.
전달.
다 전달해 주세요.
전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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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달.
못 들어오신 분들한테.
잠깐만.
왜?
아, 내.